유디씨는 사용자 정의 컨트롤로 공통 담당자들이 프로젝트의 특수한 상황에 맞추어 프로젝트에서 요구되는 공용 컨트롤을 직접 작성하여 공급할 수 있습니다. 유디씨의 생성과 사용 전 과정은 스튜디오에서 지원받을 수 있고 반드시 UDC 폴더 밑에 작성하셔야 eXBuilder six 컨트롤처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UI template에서 보셨듯이 그리드가 있을 경우 행을 추가하고 삭제하고 변경된 내용을 취소하거나 저장할 수 있는 버튼들이 필요할 텐데 그러한 동작들을 공통으로 빼서, 즉 유디씨로 빼서 사용하시면 개발하실 때 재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개발을 빠르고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드에서 유디씨를 사용하실 경우 성능상의 문제로 그리드 편집 모드로 변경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유디씨의 디자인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현재 구성원 아이디 column이 유디씨로 되어 있는데 지금처럼 viewing 모드에서는 디자인을 확인을 하실 수가 없고 편집 모드로 진입했을 때 그리드에 존재하는 유디씨의 디자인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드 viewing 모드에서는 유디씨의 텍스트를 지정하는 방법은 UDC 파일에서 getText라고 하는 method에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주 들어오는 질문 중에 그리드의 데이터에 따라 동적으로 컨트롤 종류를 변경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는데 그럴 경우 이제 유디씨를 생성해서 값에 따라 컨트롤을 변경하여 사용하실 수가 있고 해당 링크에서 샘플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디씨를 개발하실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 언급드리면 유의사항에 보시면 유디씨로 개발되는 component는 단순한 비즈니스 logic과 유아이로 구성이 되어야 합니다. 앱 load 시 하나의 컨트롤처럼 로딩이 되고 UDC 내 init이나 load 이벤트에서 비동기 통신으로 취득한 데이터는 출판된 속성의 값으로 지정하거나 호스트 앱과의 통신 매개체로 사용하실 때에는 유의하셔서 사용해야 합니다. 반드시 비동기가 수행되고 난 이후에 호스트 앱과 통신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Embedded 앱과 유디씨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embedded 앱과 유디씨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디씨는 미리 준비된 앱을 하나의 컨트롤처럼 사용하고 embedded 앱은 iframe처럼 화면이 로딩되는 시점에 가져와서 그려집니다. 따라서 embedded 앱은 동적으로 load가 되기 때문에 해당 앱 instance가 만들어지고 실행되기 직전에 발생하는 app ready 이벤트를 통해 해당 앱이 모두 load된 후 속성이나 이벤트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디씨는 프로젝트에서 전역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컨트롤을 유디씨로 만들어서 재사용하여 빠르게 개발하기 위해 사용되고, embedded 앱은 앱을 동적으로 교체하는 등의 페이지를 구성할 때 사용합니다. 유디씨는 여러 개의 파일을 생성하셔도 배포 경로에서 보시면 시스템 라이브러리 path에 하나의 파일로 컴파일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그리드에서 유디씨의 viewing 모드와 편집 모드에서 동일하게 디자인을 넣고 싶으실 경우에는 씨에스에스로 지정을 하실 수가 있고 테크돔 기술 지원 사이트에서 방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